코로나 방역과 관련해서 엄청난 사건이 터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국내에서는 방역을 안 하려고 해서 문제가 생기는 그런 일은 없죠. 이번에 발생한 일은 안 하려고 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과실이 아니라 고의, 고의라는 것이 아주 이 문제가 얼마나 중대한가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고의범죄였다. 청해부대 군인이 삼백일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이백사십칠, 이백사십칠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이 됐다. 그래서 부대가 통째로 돌아왔다. 이런 뉴스가 나왔죠. 그래서 현재 뉴스를 보면은 이것이 질병관리청의 잘못이냐, 국방부의 잘못이냐 이러고 또 국방부 장관이 사과를 하고 그랬습니다. 방역이니까 그럴 수도 있지, 이런 국민도 있겠죠. 그렇지만 방금 이야기를 했듯이 이것은 고의 범죄다 하는 겁니다. 과실이 아니고 정부의 범죄다. 소위 그 좌파라고 하는 그런 그 정치색을 가진 국민들이 있죠. 그들이 가장 앞에 내세우는 것이 무엇입니까? 정부가 앞장선 국가범죄, 그것을 가장 엄하게 처벌해야 한다 하고 주장을 하죠. 이번에 그런 일이 발생했다. 이렇게 보면 될 겁니다. 청해부대 군인이 법적 신분은 어떻게 되는가? 이것은 분명하죠. 그들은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국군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국민인 신분과 국군인 신분을 다 가지고 있다. 이 내용을 따라가 보기로 하죠. 청해부대가 거의 통째로 코로나십구 확진이 됐다. 그러니까 이제 국민들의 비판이 나왔죠. 질병관리청의 정은경은 무엇을 했는가? 그를 문책해야 한다. 이랬습니다. 칠월 십구일 오후 두 시 십 분에 정은경 청장의 브리핑이 나왔습니다.
내용은 간단합니다. 백신 국외 반출과 관련해 군 당국과 세부적으로 논의한 적 없다. 질병관리청은 관계없다는 뜻인 거 알 수 있죠. 백신을 보내는 것은 문제 없을 것 같다. 결국 이 내용을 보건대 국방부에서 보내달라고 했으면 보내줬을 텐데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하는 이야기가 보내는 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한 것 같다. 그래서 국방부 스스로 백신 보내는 것이 어렵다고 판단한 것 같다. 이런 내용을 국민에게 브리핑했습니다. 국방부 핑계를 댄 것이죠. 그리고 나서 문재인 씨도 똑같은, 그 나중에 어, 문재인 씨도 똑같은 이야기를 했죠. 국방부가 보내는 데만 신경을 썼다. 국방부 죽여야 된다. 이렇게 큰 소리를 쳤는데 그런 문제 아닙니다. 우선 이 문구를 보면 참으로 국민이 기가 막힌 것이 질병관리청이라고 하는 그 청의 공무원이, 청장이 말장난을 하면서 자기가 책임을 회피하려고 했다. 이게 법정에서도 허용이 돼서는 안 되는 그런 잘못된 변호사 화법입니다. 백신 국외 반출, 아주 추상적으로 이야기를 하죠. 백신을 국외로 내보내는 것, 그것은 국가 밖으로 내보내는 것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을 대상으로 하지 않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말을 이렇게 쓴 겁니다. 마치 국가 밖에 있는 군인은 한국인이 아니라는 식으로 그렇게 나가는 문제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논의한 적 없다. 이렇게 해서 논의한 적 없다고 이해하기를 바라면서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 이 대목에서 아, 논의했구나. 논의했다는 쪽의 가능성이 커지는 것이죠. 공무원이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이런 브리핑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놓고는 몇 시간 만에 같은 칠월 십구일 밤 열 시 이십칠 분에 질병관리청이 재차 브리핑을 합니다. 앞의 내용과 어떻게 달라지는지 봅시다. 올해 이월에서 삼월 사이에 질병관리청과 국방부가 해외 파병부대 등에 대한 예방접종을 구두 협의했다. 여기에서 논의한 적이 없고 보내는 것은 문제가 없고 국방부 쟤들이 그냥 안 보내기로 했나 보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가 구두 협의를 했다. 이렇게 말을 바꿨죠. 아, 그러면은 지금 결과적으로 부대가 통째로 확진이 됐으니까 안 보낸 것은 맞죠. 그러면 안 보내기로, 접종 안 하기로 했는가? 접종 안 하기로 구두 협의를 하면 이 둘은 매국노죠. 이 정도 되면 우리 군을 파괴하기로 나선 자들이다. 국민들이 설마 이럴 겁니다. 그런데 접종 안 하기로 한 것이 맞더라. 뉴스를 그 핵심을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 브리핑 내용에 나오죠. 질병관리청과 국방부가 구두 합의한 내용이 뭐냐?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아, 접종하기로 했다. 언제 접종하느냐? 주둔국에서 접종 받아라. 이렇게 제의를 하고 군인 본인이 동의를 하면 접종한다. 유엔이 접종해라 하고 본인이 동의하면 접종한다. 요렇게 구두 합의를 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그러면 주둔국이나 유엔이 먼저 나서지 않으면 본인의 동의는 묻지도 않겠죠. 그래서 이쪽이 이야기를 안 하면 대한민국의 질병관리청, 대한민국의 국방부는 접종 안 한다. 이렇게 결정을 한 겁니다. 이게 구두 합의의 핵심인 것이죠. 물론 이들은 해외 파병부대라고 했습니다. 이 구두 합의로 어떤 결과가 나왔는가 하면은 해외 파병부대는 코로나 백신 접종 안 한다. 이렇게 결정이 된 겁니다. 바로 위의 경우에만 접종한다.
이 부분을 왜 안 읽었느냐? 자기들이 청해부대를 포함한다고 말 안 했다고 딱 잡았다니까. 해외 파병부대, 대표적으로 지금 결과가 나왔죠. 청해부대라는 말을 안 해도 청해부대는 접종 안 하는 대상으로 정해졌던 겁니다. 또 다른 데 파병부대가 있다고 한다면 거기도 안 해주고. 두 번째, 이 질병관리청의 두 번째 브리핑에서 특히 이 부분을 설명했다고 하죠. 세부적으로 논의한 적은 없다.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그들의 설명입니다. 청해부대에 대한 세부 논의가 없었다는 취지라고 설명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해외 파병부대에 코로나 백신 접종 안 한다. 이 경우 접종한다. 이렇게 말을 했지, 우리는 청해부대에 코로나 백신 접종 안 한다고 구두 합의하지 않았다. 이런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게 변명이 되겠습니까? 접종 안 한다는 결정을 한 것이 유죄인 것이죠. 그래서 두 번째 브리핑에서 이것까지 다시 변명을 한 것은 말을 부분적으로 자기네가 옳다 하고 빠져나가려고 한 게 아니고 그보다 더 절실한 이유가 있었다. 그것을 알 수 있죠. 청해부대 접종 안 한다고 하는 이 고의, 고의범, 이것은 중벌을 면치 못합니다. 그래서 굳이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강조를 한 것이죠. 해봤자 변명이 될 수도 없고 이것은 법정에 가서도 인정받을 수 없는 겁니다. 그러면 해외 파병부대에 접종 안 한다는 결정을 한 질병관리청과 국방부, 이들은 당연히 문책을 해야 하겠죠. 문책은 행정벌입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이제 확진자가, 부대 전체에서 확진자가 나왔고 부대 자체가 돌아오는 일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형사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일반적인 경우라면 민사 책임도 물어야 하겠죠. 그러나 이번 청해부대 사건은 민사 책임은 이제 그 다음에 더 많은 개인의 피해라든지 지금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니까 그렇게 되고, 일단은 여기에 국가배상이 들어가게 된다. 국가가 배상 책임을 지게 됩니다. 이들이 국가가 배상을 하게 만든 것이죠. 청해부대에 접종 안 한다, 콕 집어서 말하지 않았다고 해서 이 책임이 감해지거나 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러면 청해부대 부대원들에게 당신들은 접종 안 해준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왜 죄가 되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 몰라서 질병관리청이 게시해 놓은 자료를 소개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누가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하나요? 전 국민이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대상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은 백신이 없으면 전 국민에게 접종을 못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전 국민 중에 어느 한 명은 예방접종을 해주지 않는다고 하면 유죄라는 뜻입니다. 경우가 다른 것이죠. 어떤 국민도 명시적으로 배제하는 것은 안 된다. 이게 원칙입니다. 아니, 철칙입니다. 남의 나라에, 유엔에 그쪽에서 이 사람들을 돌볼 수 있다면은 그건 반대 안 한다. 이 접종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국가는 해외 파병 부대는 버린다. 이렇게 한 것이죠. 청해부대를 명시적으로 배제했다. 왜 이것이 죄가 되는지 이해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번 사건이 중대한 것은 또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청해부대 거기 소속된 사람이 법적 지위가 뭐라고 했습니까? 대한민국 국민이며 대한민국 국군이다 그랬죠. 국군은 사회 필수 인력입니다.
질병관리청에서 이렇게 게시해 놓고 있죠. 의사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죠. 이번 방역에서. 보건의료인과 사회 필수 인력은, 인력의 코로나십구 접종 계획은 무엇인가요? 그러니까 여기에 경찰, 해경, 소방, 그 다음에 군인 이렇게 나와 있죠. 군인은 사회 필수 인력입니다. 군인은 사회 필수 인력이기 때문에 역시 배제가 안 된다. 이번에 청해부대를 코로나 백신 접종에서 아예 버리기로 한 그것을 이 두 기관에서 구두 합의를 해서 이런 결정을 했고, 그게 그냥 무난히 덮였으면 좋았을 텐데 부대가 거의 전체가 확진이 됐다. 이렇게 된 것이죠. 그러면은 이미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질병관리청의 정은경 청장 책임져라. 그러니까 처음에는 거짓말로 브리핑을 하고, 그 다음에는 또 변명하는 브리핑을 하고, 처음에는 국방부 탓을 하고 이랬죠. 우리가 여기에서 생각할 것이, 이 공무원이라고 하는 것은 위계질서가 있죠. 공무원 조직이 많이 있습니다. 그 부서가 따로 있고 이렇게 되어 있죠. 각 조직마다 조직 책임자가 있지 않습니까? 질병관리청에는 정은경 청장이 책임자입니다. 조직의 서열 일 위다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 사람을 왜 서열 일 위로 두었는가? 어떤 절차를 통해서 일을 처리하다가 어느 순간 공백이 생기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각지대가 있는 것이죠. 그런 경우에 거기에 대해서 의사결정을 해라 하는 결정권을 주는 것이 서열 일 위입니다. 따라서 자기가 담당하는, 대한민국에서 지금 코로나 백신 접종은 질병관리청이 담당을 하죠. 그 업무와 관해서는 변명이 불가능한, 변명이 허용되지 않는 지위가 바로 질병관리청장이라는 자리인 겁니다.
질병관리청의 지휘통제권자가 정은경 씨다. 그런데 정은경 씨가 국방부가 청하지 않았다는 거짓말까지 하고 앞에서와 같이 대한민국 국민 가운데 이 삼백일 명은 백신 안 맞춘다, 이런 결정을 했다는 겁니다. 청해부대 백신 접종 배제 결정, 고의범이라고 했습니다. 과실범 아닙니다. 처벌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이 행정, 행정벌이라고 하는 것은 조직의 서열 일 위가 자기가 직접 일을 저지르는 것이 아니고 대부분은 관리 책임입니다. 이번에는 그것이 아니다. 관리 책임이 아니고 더구나 코로나십구 아닙니까? 고의범이었다. 기가 막힌 범죄가 벌어진 겁니다. 이번에 또 이 사건을 우리가 참 이해하기 쉽게 국방부가 서면 브리핑을 냈습니다. 칠월 이십일에. 이 국방부가 이 정도까지 머리가 나쁜가 하는 생각도 했는데 자기네 변명하자고 보낸 브리핑입니다. 그런데 꼼짝없이 발목을 잡아버린 것이죠. 이 변명을 왜 했는지 이해는 합니다. 바로 이제 이렇게 되니까, 아니 그러면 유엔에서 어, 백신 접종을 하겠다고 안 해서 그렇다면 왜 해달라고 요청은 안 했는가? 이제 이런 비판이 나왔던 것이죠. 그랬더니 국방부가 또 이것을 당당하게 서면 브리핑을 했습니다. 전 언론사에 쐈다고 하죠. 청해부대는 유엔 소속이 아니다. 다국적 군 사령부 소속이다. 애초에 유엔 소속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청해부대는 유엔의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대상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청하지 않은 게 우리 잘못이 아니다. 이렇게 변명을 한 겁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왜 주둔국에다가 백신 접종 해달라고 요청하지 않았느냐. 또 이런 비판도 나왔죠. 똑같이 변명을 했습니다. 청해부대는 일부 국가에 잠시 기항할 뿐, 배를 잠깐 대고 올 뿐이지 주둔하지 않는다. 그래서 주둔국이 없다. 우리가 주둔국에 요청을 하려고 해도 주둔국이 없다. 멋지게 두 개 다 변명을 했습니다.
그러면 칠월 십구일 두 번째 브리핑으로 돌아가 보자 하는 겁니다. 주둔국이나 유엔이 접종을 제의해 오면은 접종한다. 단 본인이 동의를 해야 한다. 이렇게 구두 합의를 했다는 것이죠. 주둔국은 없다고 했습니다. 접종 제의 못하겠, 못하겠죠. 유엔 소속 아니랍니다. 유엔이 접종 제의 안 하겠죠. 그러면 청해부대는 백신 접종하자, 하겠다고 할 주체가 애초에 없었는데 없는 주체가 요청하면 그래도 본인이 동의하면 접종하겠다는 구두 협의를 했다는 겁니다. 세상에 이런 사기가 어디 있습니까? 이것은 그냥 질병관리청과 국방부가 청해부대는 백신 접종 배제한다는 결정을 한 것이죠. 고의적으로, 적극적으로. 무슨 원한이 있어서 이렇게 했는지 납득할 수 없는 것이죠. 이들은 왜 청해부대를 이렇게 괴멸시키고 싶어 했을까? 이제 이렇게 봤을 때 서욱 국방부 장관, 정은경 청장하고 동일하게 지휘 통제권자 맞죠? 자기네 그 군 조직의 서열 일입니다. 변명을 할 수 없는 지위에 있다. 똑같습니다. 정은경 청장과 서욱 국방장관은 처벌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처벌할 사람이 하나 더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보궐 대통령이 하나 더 있죠. 문재인 씨는 대한민국 헌법 제칠십사 조 그리고 제육십 조에 따른 책임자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어, 이것은 분명하고 문재인 씨가 왜 책임자인가 하는 것은 문재인 씨가 책임을 지는 그런 자리에 놓이게 되면 논증으로서 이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은경 청장, 서욱 국방부 장관, 문재인 대통령 이 세 사람은 청해부대, 이들은 대한민국 국민이며 대한민국 국군인데 백신 접종을 배제하기로 결정한 거기에 대해서 책임이 있고 결과도 발생을 했습니다. 이백사십칠 명이 확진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부대를 괴멸시켰다 하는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책임을 지워야 된다. 처벌해야 한다.
일단은 문책하고 그리고 파면하고 민사책임과 형사책임도 물어야 할 것이며, 특히 이번 사례는 국가배상 사건이다. 국가배상 해야 한다. 그러면은 정은경 청장, 서욱 국방부 장관은 일단은 이러한 문책을 하고 파면하고 그 다음에 어, 수사기관에 넘기면 될 겁니다. 문재인 씨는 어떻게 할 것인가? 똑같이 해야 하겠죠. 뭐 이제 임기도 얼마 남지 않았고 헌법재판소도 바쁘고 탄핵하기도 귀찮고, 그러니 문재인 씨 물러나십시오. 그리고 수사를 받아야 하겠죠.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